사랑의 꽃 향기. 시 남은 박완신. 진달래 개나리 수선화 산수유 피어날 때 터뜨린 첫 울음 온 동네 웃음꽃 피워 까치 참새 손잡고 울며 웃으며 노래하고 보릿고개 풍년일어 기쁨의 향기 짙게 뿌렸네. 뱃고동소리 푸른바다 울리는 여객선 타고 부모 형제 고향 산천 떠나 만난 가족 하늘이 준 넓고 큰 은혜의 선물로 감사. 노란 산수유 하얀 벚꽃 활짝 핀 봄날 사랑하는 동생의 산수연 축하 축하. 일가친척 손잡고 다정한 사랑얘기 꽃 피워 청라 국제신도시의 행복의 향기 진동하네. 사랑의 꽃 향기 실은 웃음 뜨거운 가슴 열어 평화의 꽃 피워 가화만사성 생명샘 물길 트고 부모 형제 이웃 민족 인류의 행복을 노래하네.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박미자 동생 산수연을 맞아 지은 축하 시입니다. 배경음악으로는 사랑의 향기, 박완신 교수 작사, 최영섭 선생 작곡, 임청화 교수 소프라노가 예술의 전당에서 부른 가곡입니다. 여러분, 오늘 사랑의 꽃 향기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오늘 동생 산수연에 함께한 일가 친척, 부모, 형제, 자녀들, 함께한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여러분 가정과 하시는 모든 사역 위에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